인천시가 새봄을 맞는 대대적인 청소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인천사랑병원이 개그우먼 송은이 씨와 함께하는 건강의 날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경제자유구역 내 스마트시티 구현에 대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3월 11일 민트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인천시는 이달 3월을 새봄맞이 대청결 운동기간으로 정하고 깨끗한 거리 만들기에 열심을 다하고 있는데요. 지난 9일 남동구 장수천 일대에는 오전부터 송영길 시장을 비롯한 많은 시민들이 몰려 함께 청소하는 도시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배영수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오전 9시를 조금 넘긴 시각, 장수천 인근에 위치한 만수 3단지 내 한 공원에 많은 시민들이 몰렸습니다. 인천시가 3월 한 달 동안 추진하기로 한 깨끗한 도시 만들기의 일환으로 가졌던 대청소 행사에 시민들이 한마음으로 동참했기 때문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공직자와 시민들을 비롯해 관내 군부대 장병들까지 1200여 명의 많은 인파가 몰려 깨끗한 도시를 조성하는 데에 작은 손을 보탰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전부 이렇게 한마음이 돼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깨끗한 인천을 만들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 우리 인천이 밝아지는 것 같습니다.
뭐 민관군 합동으로 이번 대청결 운동을 하게 되는데 지금 주변도 깔끔해지고 그다음에 하천도 이렇게 깔끔해짐으로 인해서 마음도 지금 깔끔해지는 것 같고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점차 발돋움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청소 작업에는 송영길 시장도 이른 아침부터 참여해 시민들과 함께 쓰레기들을 주웠습니다. 운동화에 점퍼를 입은 송 시장은 추운 날씨 속에서도 장시간 시민들과 이곳저곳을 청소하며 이웃집 아저씨와 같은 따뜻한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유난히 기다려졌던 봄입니다. 이제 우리 남동구에서 우리 시민들과 함께 우리 고장을 청소를 하고 우리 몸도 마음도 깨끗이 청소하는 계기가 돼서 힘찬 기운으로 봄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시는 이날 행사 외에도 3월 한 달 동안 관내 곳곳에서 수시로 청소 작업을 벌여 인천의 도시 이미지 제고에 노력할 방침입니다. 민트티비 뉴스 배영수입니다.
인천사랑병원이 서포터즈와 함께하는 건강의 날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개그우먼 송은이 씨가 서포터즈로 위촉돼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보도에 오병민 기자입니다.
인천사랑병원이 지난 9일 건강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인천시의 건강을 책임질 서포터즈로 인기 개그우먼 송은이 씨를 위촉했습니다. 또한 송은이 씨 외에도 1000여 명의 시민 서포터즈와 시에서 특별하게 추천받은 50명의 헬스리더에 대한 위촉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연예인 서포터즈인 송은이 씨의 사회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축하 공연과 기념품 증정 등 다양한 순서로 진행돼 자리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의사분들이나 또 업무 보시는 분들이 환자를 먼저 생각한다는 게 참 쉽지 않을 수도 있지만 늘 그걸 기본으로 생각한다는 건 굉장히 좋은 뜻 같아서 제가 이렇게 인천까지 오게 된 거고요. 앞으로 서포터즈로서 제가 하고 있는 일의 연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TV에서 늘 좀 즐거운 웃음, 좀 긍정적인 모습을 이렇게 에너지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해왔듯이 좀 직접 찾아다니면서 더 많이 뵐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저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환우분들이나 또 우리 보호자분들이 좀 즐거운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그게 그냥 제가 바란 작은 목표랄까요? 예, 그런 마음으로 임하겠습니다.
서포터즈는 각종 질병 예방 및 치료에 대한 교육과 홍보를 담당할 예정이며 시민과 병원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더불어 그들에겐 다양한 진료 혜택이 주어지며 병원 홍보를 위한 VIP 카드가 발급되어 지속적으로 병원과 소통할 수 있게 됩니다. 주최 측은 병들어 서러운 마음만은 없게 하라는 인천사랑병원의 설립정신을 기반으로 이번 서포터즈의 성공적인 활동을 위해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 천번 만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 건강이라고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알고 있지만 지킨다는 건 더 어려운 일 같은데요. 정말 열심히 몸 관리 잘 하셔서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병원에 오시는 일 없도록 <laughs> 네, 건강관리 잘 하시고 건강으로 인해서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민트티비 뉴스 오병민입니다.
대표적인 스마트 시티인 인천경제자유구역은 세계적으로도 첨단화된 시설이 가장 많이 들어서 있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지난 9일 경제자유구역청이 송도에 진출한 네트워크 기업 시스코와 공동으로 향후 스마트시티 구축 및 운영 방안에 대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최근 인천시와의 협의를 거쳐 송도지구에 진출해 향후 글로벌 연구센터를 설립하게 되는 세계적인 네트워크 통신회사 시스코. 시스코가 주재한 이번 세미나는 공직자 및 관계자들과 해외 투자자 등 300여 명이 참여해 경제자유구역에 대한 관심을 증명했습니다. 세미나에는 송영길 시장도 참여했습니다. 송 시장은 네트워크를 통한 정보의 개방 및 공유가 요즘과 같은 시대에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다며 이러한 소통이 양극화 등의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그게 Connect, Communication, Cooperate라고 하는 3C를 통해서 우리 사람들이 서로 간에 어떻게 쉽게 편하게 커넥트 할 것인가, 비용을 줄이고 어떻게 또 커뮤니케이션하고 intellectual intelligence를 만들어서 이 정말 지혜를 모아서 어떻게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문제를 풀어갈 것인가 하는 중요한 모멘텀이 생긴다고 봅니다. 그래서 협력을 해서 합하여 선을 이루듯이 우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세미나에서는 학교와 병원 등 도시 내 위치한 각 기관들이 네트워크를 조성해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효율적인 방안들이 논의됐습니다. 기관 간 보유한 연구 결과와 자료들을 통합 운영해 본격적인 스마트 시티를 구현하는 것이 현대사회에서는 그 자체만으로 정체성을 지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날 참석한 관계자들은 스마트 시티를 통해 정보통신기술의 무한한 발전 가능성을 엿볼 수 있었다며 시와 시스코가 가진 비전이 젊은 인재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대시민 행정서비스 향상을 위해 인천시청사 내에 건립 중인 그린 통합데이센터가 오는 9월부터 공사를 마치고 본격 가동될 예정입니다. 시는 통합데이터센터 건축공사가 지난해 2월 착공해 현재 골조공사를 마무리하고 건축 63%, 전산기반 시설 구축 36%의 공정률을 보이며 순조로운 진행을 보임에 따라 이 같은 계획을 밝혔습니다. 허정무 인천 감독이 인천 출신 스타 플레이어들의 K리그 복귀를 희망하는 메시지를 비췄습니다. 허 감독은 지난 9일 인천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K리그 개막 미디어데이에서 김남일과 이천수 등 해외에서 활약 중인 인천연고 선수들이 해외 선수 생활을 정리하게 되면 고향인 인천에 와서 뛰어줄 수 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인천세무서는 지난 8일 중구 운서동 2804-3번지에 영종민원실을 개소하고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영종지역 6천여 명의 납세자가 민원 발급을 위해 30km 이상 떨어진 세무서를 찾아야 했던 번거로움을 덜 수 있게 됐습니다. 인천세무서 영종민원실은 사업자 등록과 각종 신고서 접수 등 민원 업무 처리를 위해 2명의 직원이 상주해 있습니다. 이상으로 3월 11일 민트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